롤케이크 30분 기다려보겠습니다. 샀다. 아, 너무 신나, 신나, 신나. 롤케이크 먹기 전에 혈당 스파이크 올까봐 달걀 먼저 먹고 먹으려고요. 맞다, 토마토도 먹어야겠다. 초코맛, 말차맛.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어른이 되었어요. 저는 드라이아이스 같은 거 넣어준 줄 알았는데 뭐 접시. 야호! 이 우후! 초코.
말차입니다. 근데 이거 진짜 두 개 사길 잘했다. 별로 안 커요. 보통 롤케이크보다 작아. 꼭 종이 접시예요. 그다음에 요거 칼 겸 서버. 아니 포크 왜 5개야? 5인분인가 봐. 말도 안 돼. 접시 5개인가? 아, 5개구나. 난 혼자 먹을 거니까 1인분. 대박 사건이에요. 진짜 어머, 너무 부드러워서 손에 이렇게 막 붙어요. 와, 어휴, 완전 부드러워. 아, 초코는, 말차는 산지가 좀 됐고 초코를 좀 최근에 사서 먹어봅시다. 우유 한 입. 말차는 미쳤다. 크림이 말차가 진짜 진하고 이게 빵이랑 크림이 안 달아요. 이거 진짜 10개도 먹을 수 있어. 거짓말 안 하고 10개도 먹을 수 있어. 빵도 오늘 구운 티가 나요. 진짜 신선해. 폭신폭신 포근포근. 궁금하니까 초코 얼른 먹어봅시다. 초코는 겉에 코코아 파우더를 뿌려가지고 지금 가루가 한장 나는데 전혀 아니에요. 엄청 부드럽고 부드러우면서 쫀득한 코맛이 진하네. 나 다음에 가면 진짜 이거 기본도 먹어봐야 되겠어. 안 되겠어. 근데 저는 하나만 먹어야 되면 말차. 왜냐면 초코는 초코 맛으로 맛있는 디저트가 유명한 게 되게 많고 초코는 상위 호환 버전이 되게 많은데 그리고 어쨌든 초코는 조금 달달한 맛이 있어. 이거는 10개 못 먹을 것 같고 얘는 10개 먹을 수 있는 맛. 너무 맛있다. 오늘 이거 다 먹어야지. 아우, 느끼해. 느끼해서 땅콩 먹어요. 퇴근합니다. 시원해.
맛있겠다. 버터 풍미가 너무 좋다. 맛있어. 오늘의 재료는 참치와 양배추, 된장, 고추장, 양배추 쌈, 참치 쌈장 만들어서 양배추 쌈 해 먹을 거예요. 쌈장 완성. 양배추도 잘 쪄진 것 같고 양배추가 너무 잘 익었다. 아주 맛있어. 역시. 출근합니다.
여기는 맥스웰역이고 이 카다라는 건물에 카페가 많고 새로 생겼다 그래가지고 가고 있어요. 저기 같아요, 저기. 여기 카페가 하나 있는데 제가 가려는 데는 여기는 아닌데 어떻게 생긴지 모르겠어요. 아, 여기가 입구고 여기 옆에 맥스웰 푸드센터 옆이에요. 저는 저쪽에 있는 카페 가보려고요. 여기. 아. 산미가 진짜 강한 맛이에요. 진짜 맛있어. 내 스타일. 싱가포르에서 먹었던 커피 중에 산미가 제일 강해요. 다음에는 이 옆에 타코집을 와봤는데 여기는 맥스웰 호커센터 유명한 곳. 사람 엄청 많죠? 오늘은 팟타이를 사왔습니다. 팟타이가 땡겼는데 야, 맛있겠다. 원래 여기가 가서 먹으면 양이 되게 많은데 포장을 하니까 양이 적은 느낌이야. 기분 탓이겠지? Cheers. 와인. 식을까봐 빨리 왔더니 목이 탔어. 아, 뜨거워! 라임이 완전 뜨거워졌어. 라임 맛. 왕새우 2개 들었고요. Seafood 파스타랑 나름 해산물이 푸짐하게 들어있어요. 두부.
아니, 와인이 술술 들어가. 없어. 이거 가성비 와인으로 진짜 추천. 진짜 괜찮은 것 같아. 가성비 와인으로. 많이 먹어보겠습니다. 요새 날씨가 진짜 시원해요. 오늘 쉬엄쉬엄 뛰어야지. 오늘은 33분 5km 뛰었고요. 또 4km쯤에서 약간 <laughs> 신호가 올랑말랑 했어요. 많이 먹고 뛰면 안 되겠다, 진짜. 어쨌든 오늘의 운동 완료.